자회사를 설립하는 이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하나씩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여기가 저희가 오늘 회사 사무실을 계약하는 장소입니다. 저번에 여기서 필라테스 하는 곳이었나 봐요. 저희가 여기 다 뜯어내고 새롭게 자동차에 대한 컨설팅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간판을 달 거고, 아직 여기 불이 안 들어와서 어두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엘리자벳입니다. 어, 저희가 이 주 전에 회사 설립을 했잖아요. 엘리 부부 엘엘씨라고 회사 설립을 했는데 자회사 이름은 뽀빠이인데 <laughs> 자동차 회사입니다. 저희가 오늘 사무실을 계약하러 왔습니다. 지금 이 장소는 아무것도 없어요. 일단 <laughs> 아무것도 없는데 어, 저희가 여기서 하나씩 어, 인테리어를 다 할 예정입니다. 어, 간판부터 어, 화장실부터 페인트 모든 걸 다 일부터 십까지 인테리어도 다 할 거고, 제가 이 주 전에 올렸던 영상 밑에 댓글을 남기신 분이 계셨어요. 어, 자회사를 왜 설립을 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 과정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어, 회사 설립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계속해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들어오면 저희가 사무실 구조를 한번 구상해 봤는데요. 이쪽으로 저희가 긴 테이블을 놓을 거예요. 이쪽으로. 여기가 회의실이 되는 거죠. 이쪽이. 어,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쪽 벽 쪽으로는 제이님의 책상이 놓여질 거고, 그리고 이쪽 벽에는 다른 분이 아마 들어오실 거예요. 이쪽 벽 쪽으로는 그냥 공간을 비워두든지 아니면 차라리 처음부터 책상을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만들든지 좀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어두운데 이쪽도 저희가 다 새롭게 인테리어를 할 거예요. 문도 새로 만들고 페인트 칠도 하고 이렇게 할 거고, 그리고 화장실 문, 이 화장실 문도 새로 할 거예요. 페인트 칠도 하고. 그리고 이쪽 벽으로는 저희 회사 이름이 뽀빠이잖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뽀빠이에 관한 그 인테리어를 할 겁니다.
예쁘겠죠? <laughs> 방금 계약을 하고 나왔습니다. 저희가 오늘 계약한 사무실은 권리금은 없었어요. 권리금은 없고, 예를 들어서 렌트비가 천 불이다. 천 불이면 보증금으로 두 달치를 미리 내는 거예요. 그러면 두 달치면 이천 불이잖아요. 이천 불 플러스 한 달 렌트비를 플러스 시켜서 총 삼천 불을 저희가 계약을 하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관공서 서류비, 그리고 간판, 사무실에 놓을 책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가구들, 이런 것들 또 사야 되니까 그런 나머지 지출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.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또 만나요. Bye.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Bye.
여보도 옷 갈아입을래?
여보, 영상 찍고 있잖아.
응.
어, 옷 갈아입을게. 나도 편하게.
그래? 그럼 집에 들어가자.
응. 미국에는 deposit라는 게 있어요. Deposit. 두 달치를 미리 내는 deposit라는 게 있어요. 미국은.
바지.
Deposit. <laughs> Deposit을 해요.